사하 반갑습니다. 사신청룡입니다. 오늘은 반드시 해봐야 하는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 소개 영상입니다. 주로 제가 해봤던 게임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부득이하게 설명에서 빠진 게임도 있을 수 있으니 여러분이 추천하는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게임들도 독점작인 만큼 모두 한국어 자막을 제공하기에 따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스트 오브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고스트 오브 쓰시마와 고스트 오브 요테이가 있습니다. 최신작 고스트 오브 요테이가 현재 출시된 독점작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출시되었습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는 원나라의 일본 원정 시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당시 역사 고증 부분에서 우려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원나라 군대에는 몽골군만 나오게 되었습니다. 요테이는 홋카이도의 요테이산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게임으로 복수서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쓰시마도 복수서사를 다루고 있는데 요테이와 쓰시마는 같은 복수 서사를 다루지만 전혀 다른 느낌입니다. 듀얼센스 패드를 잘 활용해서 정말 재밌는 게임이니 반드시 해봐야 하는 게임입니다. 제 채널에 종결 세팅 영상이나 트로피 가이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요테이 플래티넘 공략은 아직 제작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갓 오브 워 시리즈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 출신 주인공인 크레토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3편까지가 그리스 로마 신화였고 갓 오브 워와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북유럽 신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갓 오브 워부터 PS4에서 출시되었기에 북유럽 신화부터 해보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스 신화가 궁금하시다면 갓 오브 워 3가 리마스터 되었으니 그걸 해보셔도 됩니다.
And hiding in these woods. I should be out there, finding out who I am, who Loki is.
I will not allow you to pick a fight with gods.
I don't want to fight anyone. I just want answers.
And if those answers lead to war with Asgard,
Well, maybe that's what Mother wanted.
you do not know what Mother wanted.
Well, I recognize that dour expression anywhere. Odin's got tricks up his sleeve we haven't dared to consider.
What if there was someone who could help us?
You mean Tyr, the old god of war in these lands, who is dead.
Well, for a dead man, Odin seemed pretty keen on seeing he wasn't found.
If he's out there, we gotta find him.
Come in. What in all yarns be the happened to him?
We're trying to stop Ragnarok, to help people. And what if the only way to do that is war?
War is not the only way.
Stop thinking like a father for a moment and start thinking like a general.
No! You seem like a calm and reasonable person. Are you a calm and reasonable person?
In moments of crisis, panic does nothing. Harness it. Let it serve you.
Tyr!
Are you coming with us?
다음은 호라이즌 시리즈입니다. 제가 PS4에 입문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이 게임 때문이었습니다. 멸망한 인류 문명과 생존한 인류, 기계 생명체와 기계 공룡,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남자라면 반드시 해봐야 하는 게임입니다. 주로 활을 이용해서 싸우기 때문에 패드로 조준 연습을 하기 매우 좋은 게임입니다. 현재 호라이즌 시리즈는 호라이즌 제로던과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가 있습니다.
A new life and new dangers. I must find a way to stop it. Or it will get worse and worse. Until it destroys us all. There's nothing I wouldn't do to save this world. No depths I won't explore. No secret I won't unlock. No barrier I won't cross. This mission is mine alone. If I falter, if I fail, there won't be anyone left to stop what's coming.
But whatever comes, I will be ready.
다음은 데몬즈 소울입니다. 소울라이크 시리즈를 정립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크소울 이전의 작품으로 PS5가 출시될 때 런칭 타이틀로 리메이크되어 나왔습니다. 유튜브에 소울라이크로 유명한 분들의 영상을 검색해서 보시면 초보자 엔딩을 볼 수 있는 무기 세팅과 공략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유용하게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블러드본입니다. 아직까지 소울라이크 시리즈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이 게임을 최고의 게임으로 꼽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아직도 30프레임이기에 30프레임이 힘드신 분들은 게임을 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명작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PS5의 시스템 옵션 중에서 PS4 게임 성능 향상이 있으니 그걸 켜고 해보시면 안 킨 것보다는 좀 더 나을 겁니다.
다음은 마블 스파이더맨 시리즈입니다. 현재 3개의 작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스파이더맨을 좋아하신다면 이건 꼭 해보셔야 합니다. 스파이더맨 게임의 교과서 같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1편, 마일즈 모랄레스 2편으로 진짜 재밌습니다. 코믹스에 나오는 여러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마블 영화만 보신 분들에게는 생소한 캐릭터도 나오고 다양한 설정을 보실 수 있어서 재밌으실 겁니다. 특히 웹스윙이 정말 재밌는 게임입니다.
And it chose you.
Get it off of him! Ready for your annual physical? I'm the hero here, not you.
The hell's going on with Pete?
You're not yourself.
You want to join us?
He's here.
Lock down the whole building!
I know I can snap him out of this!
We can fight this together!
다음은 그란 투리스모 시리즈입니다. 현재는 7이 가장 최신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독점작 레이싱 게임 중에서는 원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레이싱 게임을 어려워해서 많이 하지는 않지만 이 게임은 저도 해봤습니다. 화려한 그래픽과 다양한 차량이 있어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다음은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기간 독점이긴 하나 국산 게임이라 같이 소개해봅니다. 사실상 스텔라 블레이드로 인해 많은 사람이 국산 게임의 희망을 봤었습니다. 국산 게임답게 한국어 더빙도 되어 있어서 정말 재밌습니다.
고마워, 릴리.
구조 시그널을 보낸 게 너야?
이렇게 드넓은 땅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인간의 생존 본능은 절망 속에서도 돌파구를 찾기 마련이니까.
우리는 진실을 알고 싶어.
뭘 그렇게 고민해요. 우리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지구를 그리고 인류를 구하는 거잖아요.
마더스피어는 인류의 생존을 위한 최선이자 유일한 희망입니다.
그녀가 세상에 남긴 유산이죠.
콜로니에서 내려왔다는 이유만으로 모두가 널 천사라 떠받들지.
아픔 없이 이 땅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중요한 일을 하러 가는 거지요.
이번에도 쉽지 않을 터이네.
지금껏 살아서 돌아온 사람은 없어.
저희한테 희망을 주세요.
당신의 기억이,
당신의 기억이,
당신의 기억이
이어지기를. 아담이 말했던 큰일이라는 게 이건가?
이제 돌이킬 수 없어.
난 그러기 위해 태어난 거야. 이건 나의 싸움이니까. 모두 제대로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해. 모두들 미안.
다음은 라스트 오브 어스입니다. 현재 파트 1이 리메이크되어 나온 상태입니다. 좀비 게임 독점작 중에서 엄청난 명작이라고 칭송받는 게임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작품이죠. 저처럼 좀비 게임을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좀 힘드시겠지만 그것만 이겨내시면 엄청난 명작입니다. 다음은 언차티드 시리즈입니다. 언차티드 시리즈는 툼레이더의 남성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합니다. 주인공 네이선 드레이크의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다양한 비밀을 파헤치고 보물을 얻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역시 독점작으로서 어마어마한 게임이죠. 가장 마지막 작품이었던 4편을 재밌게 플레이했었습니다. 다음은 데스 스트랜딩 시리즈입니다. 이 게임 역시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코지마 히데오 감독의 명작으로 개인적으로 스토리는 1편이 더 좋았던 것 같지만 이건 취향 차이입니다. 2편도 정말 재밌습니다. 후속작도 기대가 될 정도로 정말 재밌었던 작품입니다. 데스 스트랜딩 2는 제 채널에 플래티넘 트로피 가이드 공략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모든 분들이 플래티넘 트로피를 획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라쳇 앤 클랭크 시리즈입니다. 최신작은 리프트 어파트로 라쳇 앤 클랭크 역시 독점작 중 하나입니다. 귀여운 여우 캐릭터와 재밌는 퍼즐과 조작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을 제작한 인썸니악 게임즈의 작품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아스트로봇입니다. 아스트로봇은 독점작 중에서도 PS5에서 아스트로 플레이룸이라는 데모 게임이 제공되어서 PS5를 소장하신 분들은 모두 해보셨을 겁니다.
데모 플레이가 정말 재밌어서 정식 게임까지 나온 사례입니다. VR 게임이 있었지만 VR이라 아무래도 접근성이 아스트로봇보다는 떨어졌습니다. 아스트로봇은 귀여운 캐릭터와 플스 독점작 캐릭터들도 많이 등장하고 난이도도 은근 있는 편이라 플랫포머 장르를 좋아하시면 꼭 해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인퍼머스 세컨드 선입니다. 이 게임은 슬라이 쿠퍼 시리즈를 제작했던 서커펀치에서 제작한 게임으로 독점작 중에서 PS4 시절에 인기가 정말 많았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주인공이 사악해지거나 선해져서 엔딩도 달랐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저는 당시에 PS4를 처음 친구에게 중고로 업어와서 PS 플러스 1년치를 구매할 때 이벤트 상품으로 받았던 게임입니다. 정말 재밌었던 게임인데 놀랍게도 PS5에서는 깔끔한 60프레임 고정으로 플레이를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제가 과거에 플레이했었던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들을 소개해봤습니다. 독점작이면서 반드시 플레이해봐야 한다고 생각이 드는 게임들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공포게임은 제가 못하는 관계로 제외되었으니 공포게임 관련 이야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들 추천 리스트도 댓글로 공유하면 재밌을 것 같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